이기리 시집 그 웃음을 나도 좋아해 이천이십 년 민음사에서 나온 시 중에서 두 개의 얼굴 이기리. 엄마가 부엌으로 불렀어요. 의자에 앉았어요. 팔꿈치 한쪽을 식탁에 올리고 저를 봤어요. 엄마가 입술에 뽀뽀를 해달라고 말했어요. 입술로 입술을 맞대었어요. 엄마는 나머지 팔꿈치 한쪽을 식탁에 올리고 제 볼을 감쌌어요. 제 입술을 벌리더니 혀를 집어넣었어요. 입천장에 혓바닥을 붙였어요. 엄마 입술은 제 입술을 악어처럼 삼켰어요. 입술이 사라지고 이와 혀만 덜렁거렸어요. 섞인 침과 침이 모여 식탁 모서리에 떨어졌어요. 뾰족한 끝은 언제나 떨어지는 것들을 붙잡으려 하죠. 엄마가 혀를 다시 넣고 가방을 챙겨줬어요. 부엌에서 심장을 손질하는 칼이 보였어요. 찬송가를 따라 부르는 목소리가 들리고 도마를 든 팔을 굽힐 때 애인이 가로등 아래에서 입을 맞춰 달라고 했다. 나는 사랑을 고민하기 시작했다.